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수상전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문제는 흑이 둘 차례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보시면 이제 서로가 끊고 있죠. 흑과 백이 서로가 서로를 끊고 있고 각자 선은 살 수 없는 모양, 집 공간이 없죠. 수상전의 형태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잡힐 수밖에 없는 운명이에요. 자, 보시면은 이런 모양 수상전일 때 보통 이제 기본적인 원칙이 바깥쪽서부터 메꿔라, 또 중요한 돌부터 메꿔라. 자, 이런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바깥쪽에서도 메꾸는 거는 백이 어떤 식으로 두더라도 흑이 안 돼요. 갖다 붙이기만 하더라도 이을 수가 없죠. 바로 단수. 뭐 끼워가는 것도 뒤에서 촉촉수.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흑이 먼저 잡혀버려요. 항상 그래서 어떤 수상전이 생겨났을 때는 이거를 바깥쪽서부터 수를 메꿔야 되는지 안쪽부터 메꿔야 되는지, 이게 가장 큰 갈림길이고요. 안쪽부터 메꿔야 되면은 자기의 돌이 자충이 되지 않게 어떻게 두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계속 살펴보아야 됩니다. 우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바깥쪽이 아니라는 거는 바로 확인이 되셨죠. 어떻게든 흑 입장에서 안쪽에서 수를 내갖고 백을 제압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근데 이제 흑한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죠. 끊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끊어지는 약점을 꽉 지켜놓는 건요, 백 입장에서 한 칸 딱 띄워갖고 이건 흑이 아주 괴롭게 돼요. 이 장면에서 이쪽 집 모양이 되지 않게 이렇게 두는 거는 딱 치고 올라서 갖고 이건 흑이 먼저 잡히게 되겠죠. 연결하는 건 바로 단수. 바깥쪽 수부터 두더라도 뒤에서부터 이어갖고 촉촉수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이런 장면에서는 이렇게 치받아서 둬야 되는데 이것도 딱 두어갖고요. 밖에서 막으면 이거는 이제 빅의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연결하는 거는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다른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이렇게 끊어지는 약점을 약간 입체적으로 호구로 지키는 걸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 됩니다. 여기 급소가 있죠. 환격이 당하지 않게 해서 그냥 있는 거는 딱 두어갖고 빅이 되고요. 저 환격을 무시하고 막 이런 데 두는 거는 바로 환격을 들어갖고 자충이 돼갖고 흑이 그냥 잡히게 되겠죠. 아, 지금 이 모양 너무 좀 너저분하게 많이 알아봤는데요. 바깥쪽에서 두는 거, 꽉 연결하는 거, 꼬부리는 거. 그렇다고 하는 김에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두는 거. 자, 이렇게 두는 것도 어떻게 해도 흑이 안 돼요. 그냥 한 칸 뛰기만 해도 여길 둘 수가 없죠. 바로 단수. 그렇다고 연결하는 것도 이렇게 둬갖고 이 자리를 자충해서 둘 수가 없습니다. 두 흑돌 두 점은 환격으로 잡혀 있고요. 이미. 자, 이렇게 백의 수를 좁혀 나가는 것도 한 칸 뛰는 수 때문에 되지 않는다. 자, 그럼 정답은 어딜까요? 이쯤 되면은 이제 답이 나오셔야 돼요. 이미 뭐 안 되는 것들은 다 살펴봤으니까. 바로 그 자리는 요 자리 한 칸을 띄워갖고 완벽한 한 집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일명 유가무가입니다. 흑은 집 공간이 있고 백은 집이 없어요. 보시면은 이 형태가 딱 되어 있으면 이제 백은 어떻게 해도 손쓸 방법이 없다는 거. 뭐 단수 쳐갖고 이럴 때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가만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공통활로라고 하거든요. 흑의 입장에서의 활로도 되고 백의 활로도 되는 이 공간이 두 개가 존재를 하죠. 근데 흑은 집이 있어요. 이 장면에서 이제 백은 여기를 메꿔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뒤에부터 가만히 메꿔 놓으면 유가무가로 잡힙니다. 자, 그래갖고 이렇게 한 집 모양을 만들어 놓으면 안 된다는 거. 그렇다고 이거 단수 치는 거 말고요. 그냥 찔러 들어가는 것도 그냥 꽉 막아두면 이거 형태도 똑같이 유가무가입니다. 즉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요. 이제 이렇게 집 공간이 생기려고 할 때 그냥 무작정 넓혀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그것도 집도 이건 약점이 있잖아요. 딱 코붙임을 해가, 옆에 이제 환경 옥집되는 부분이 있어갖고 안 되고요. 확실한 집 한 집을 만들어 놓는 거, 이것이 핵심입니다. 유가무가를 이용해서 백을 제압하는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 보시면은 조금 전에도 유가무가에 대한 문제를 살펴봤지만 이 문제도 언뜻 보기에는 유가무가의 형태를 띄었죠. 흑은 집이 있고 백은 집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거는 이제 약간 내용이 틀립니다. 이제 흑 입장에서 여기서 약간 조심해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그냥 일단 젖혀가는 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냥 막아갖고 이을 수가 없어요. 바로 잡히니까 뒤쪽서부터 메꿔야 되는데 패싸움이 된다는 거. 흑 입장에서는 만족스럽지가 못하죠. 무조건 백을 제압해야 되는데 패의 장면이 됐든 패의 형태가 생겨났다는 것 자체가 흑 입장에서는 불만이에요. 자, 그래서 젖혀갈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뒤에서부터 가만히 이렇게 메꿔가는 것도 왠지 이거는 정말 유가무가가 될 것처럼 느껴지죠. 왜? 백이 바로 들어가면 잡히니까 뻗어갖고 둘 텐데 뒤에서부터 가만히 메꿔 들어가면 이거는 정말 유가무가가 맞아요. 하지만 지금 이거는 흑이 착각을 한 겁니다. 여기서 흑이 뒤에서부터 가만히 메꿔가면 백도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먼저 먹여치는 수단이 있습니다. 먼저 먹여쳐갖고 단수니까 잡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막아서 이제 패를 만들어 버려요. 아예 이을 수가 없잖아요. 뒤에서부터 막아야 되는데 패싸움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유가무가의 형태를 띠지만 상대방 백도를 제압하는 그 방향이 잘못, 이런 식으로 뒤쪽서부터 잘못돼 버리면 패싸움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패를 들어와서 잡을 때 이 자리, 4번 자리를 둘 수 없게 이 자리를 먼저 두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두어버리면 먹여치기를 할 수가 없죠. 먹여치고 잡히는 순간 아예 그냥 흑은 건너가 버리니까.
그거를 방비한 수예요, 1번이. 그래서 지금 1번을 젖히면 백 입장에서는 그냥 이렇게 둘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여기서가 이제 흑이 또 중요해요. 단수됐다고 해서 그냥 이어버리면 먼저 잡혀버리죠. 자, 여기서도 흑이 젖혀놓고 막을 때 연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부터 메꿔가는 겁니다. 그럼 이제 백 입장에선 잡을 수밖에 없죠. 그냥은 못 들어가니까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뒤에서 가만히 이렇게 수를 메꿔버리면 결과적으로 이 문제도 정답이 뭐가 돼버렸죠? 유가무가입니다. 이해되시죠? 다시 자, 보시면은 이 장면에서 어떻게 유가무가의 형태를 띠긴 하지만 약간은 내용이 다르다고 했죠. 그냥 이쪽에서 젖혀가는 건 당연히 패싸움 돼서 안 되고, 그렇다고 이쪽에서 막아가는 것도 상대방한테 패를 만드는 여지를 주어갖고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4번 먹여치고 막을 수 있는 이 4번의 돌을 둘 수 없도록 이쪽을 먼저 젖혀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넘어가지 못하게 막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또 다른 중요한 것이 그냥 연결하면 먼저 잡히기 때문에 뒤에서 돌려치는 겁니다. 이렇게 뒤에서 막아가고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뒤에서 꽉 집어갖고 이 자리를 아예 원천적으로 들어올 수 없도록 유가무가 형태로 만들어 버리는 거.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지금 이제 세 번째 문제인데요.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유가무가에 대한 문제였고, 이 세 번째 문제는 오늘 영상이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 영상이에요. 하이라이트 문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 흑돌, 여기 변쪽, 하변 쪽에 있는 흑돌 3개하고 중앙 쪽으로 있는 백돌 6개와의 수상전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백은 4수죠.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흑은 3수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메꿔 가는 거는 먼저 잡히게 됩니다. 흑이. 어떻게 반발의 여지가 없어요. 이어도 단수. 막는 건 아예 안 되는 거죠. 바로 잡히니까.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 항상 상대방이 자기 수보다 좀 많을 때는 뭐를 고민하셔야 된다고 했죠? 자기의 수를 늘리는 방법을 연구를 해야 돼요. 그냥 평범하게 싸움을 걸어가는 거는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했죠. 맨 땅에 헤딩하는 거라고 그랬고, 자, 이 장면에서 수를 늘려야 되는데 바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쪽 일선에서 가만히 젖히는 겁니다. 자, 젖혔을 때 백은 이을 수밖에 없죠. 자, 이 상태로 놓고 보면 지금 백도 4수고 흑은 3수처럼 보이지만 저번 영상 그 수상전 두 번째 시간이었던가요? 거기서 제가 말씀드렸죠. 3선에서 돌이 2개 있을 때 2선으로 양쪽으로 젖혀놓은 거 수가 한 수 늘어난다 그랬죠. 자, 이 모양도 똑같아요. 2선에서 돌이 이렇게 3개가 있을 때 양쪽으로 젖혀놓은 모양은 수가 더 한 수 늘어난다. 공식처럼 외워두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돌이 이렇게 세 개가 있을 때 일선으로 양쪽을 젖혔다. 그럼 이거는 이 흑돌의 수는 수상전에서의 수는 세 수가 아니라 네 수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언뜻 봐서는 눈으로 봐서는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하나 놓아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젖히고 이을 수밖에 없죠. 여기서 막을 수는 없죠. 단수치고 뒤에서 이렇게 돼버리니까 당연히 젖히면은 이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어떤 뭐 이렇게 연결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수를 메꿔 가면 돼요. 간편하죠. 하나 양쪽으로 젖혀두고 수를 메꿔 가면 된다는 거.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어떻게든 이제 흑을 제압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왜냐하면 바깥쪽에서 일단 메꾸는 거는 실격이죠. 왜? 붙어있는 흑돌의 수를 전혀 줄이지 못했어요. 그냥 메꿔 들어와 버리면 먼저 백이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막았을 때 뭐 4번 이쪽이 됐든 이쪽이 됐든 바깥쪽에서 메꾸는 거는 있을 수 없다. 그럼 이제 백 입장에서 최선의 수는 안쪽에서 뭔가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자, 안쪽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자, 이쪽을 어딘가를 먹여치든 이쪽을 먹여치든 치중을 하든 흑 입장에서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명심해 두시면 돼요. 무엇이냐 하면 어딘가를 두면 받지 말라는 거. 여기서 어딘가를 두었을 때 받으면 일이 생기는 거예요. 받자마자 바로 단수, 메꾸면 패가 돼버리겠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모양이니까 이쪽도 어딘가를 두었을 때 흑이 받지 않으면 돼요. 받았다간 바로 단수, 메꿔 오더라도 패. 자, 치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가운데 치중을 하더라도 받으면 안 돼요. 받지 말고 그냥 수를 줄여야 돼요. 받았다간 어딘가를 받았다간 바로 단수, 잡을 때 단수, 바로 잡히게 됩니다. 그렇죠? 자, 어딘가를 백이 어디를 둬도 상관없어요. 먹여치든 치중을 하든 손을 빼고, 자, 우선 먹여치는 것부터 볼게요. 그냥 메꿔 가시면 돼요. 메꿔 가면은 이제 백이 언뜻 봐서는 흑이 두 수처럼 느껴지지만 단수. 이때 가서 잡으면 이 순간 이미 흑은 자세히 보시면 세 수가 되어 있죠. 메꿔 오더라도 먼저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치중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치중하는 것도 바로 받지 말고 그냥 메꾸면 돼요. 어딘가를 또 먹여쳐서 잡아야 되는데 그때 가서 잡아놓으면 자세히 보시면 흑이 세 수로 이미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메꿔 가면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 선에서 돌이 3개가 있을 때 양쪽으로 젖히면 수가 한 수 더 늘어난다. 자, 이건 공식처럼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까지만 해놓고 상대방 수를 메꾸어 간다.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어떤 식으로 치중을 하든 먹여치기를 하든 절대 그곳을 받지 말고 그냥 메꿔 가라. 계속 공식의 연속입니다. 그 다음에 단수를 치면 한번 잡아줘라. 잡아주는 순간 이미 아직도 흑은 세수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바로 단수. 흑이 한 수가 더 빠르죠. 이해되시죠? 자, 이번 문제는 꼭 숙지하셔갖고 실전에서 이런 비슷한 모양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 보시면은 수상전입니다. 흑돌, 번개사궁 모양의 흑돌과 귀쪽의 백돌 둘 다 완벽하게 살아있지 못해요. 서로 끊어져 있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하면 흑 입장에서 백을 제압할 수 있는지. 우선 가장 단순하게 단수되어 있는 백돌을 잡아먹는 건요, 그냥 꽉 이어갖고 이건 수상전에서 흑이 잡히게 되겠죠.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백은 내수, 흑은 세수니까요. 이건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찔러 들어가는 것도 꽉 이어갖고 흑이 이제 잡아먹더라도 세수죠. 백도 세수. 근데 백이 먼저 둘 차례예요. 아무리 메꿔 오더라도 흑이 먼저 잡힙니다. 자, 잡아도 안 되고 찔러 들어와도 안 되고. 자, 요런 모양. 수상전 문제 첫 번째 시간이었나요? 그 두 개 정도 문제를 살펴드렸죠. 자, 요렇게 한 칸 띄어져 있는 모양에서 항상 통하는 건 아니지만 한 번쯤 수읽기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 끼움수, 이렇게 끼워가는 거. 요걸 항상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 문제의 정답도 바로 이렇게 끼워서 두는 수입니다. 자, 끼워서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 아래쪽에서 단수 치는 거는 안 되죠. 바로 잡혀버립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 단수 치는 것도 안 돼요. 바로 잡혀갖고 백이 잡힙니다. 그럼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유일한 수는 위에서부터 막아야 되는데 아래로 쪽 뻗어갖고, 자, 이 순간 백이 잡혀 있어요. 이걸 이을 수가 없죠. 잡히니까. 자, 그렇다고 밖에서 주는 것도 잡혀갖고 촉촉수, 이어도 단수. 그 다음에 이쪽에서 메꿔 가려고 해도 잡는 순간 이 자리를 들어올 수가 없죠. 자충입니다. 뒤에서부터 메꿔 들어와야 되는데 먼저 잡혀요. 자, 언뜻 보면은 쉬운 수 같지만 이 쉬운 수를 어떤 학습을 통해서 이런 강의나 책, 바둑 책을 통해서 이런 수를 하나하나 보아주지 않으면 그걸 이제 경험해보지 못하면은 실전에서 발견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수상전에 나오는 각종 기술, 쉬운 것 같고 쉬운 듯 하지만 한 수 한 수 눈여겨 이렇게 봐두시면 실전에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런 모양에서도 딱 끼워갖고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다는 거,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 수상전 강의 여기서 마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